지금 남편하고 집에 가려고, 인천 집에 가려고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어, 강청터미널이에요. 지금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해갖고 지금 이렇게 오뎅 세트를 먹고 있어요. 저희 신랑은 김치찌개 먹고 있네요. 자, 우리 하자 얼굴. 이게 우리 하자 얼굴이고요. 제 얼굴도 보여줄게요. 저는 못생겼어요. 음, 못생겼죠? 음, 제 얼굴이에요. 그럼 짧게 영상 올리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